캐나다에서 왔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캐나다에 갔는데 당시에는 에, 싸우며 건설하자가 우리 한국의 내셔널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밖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전국에서 일어나는 일에 궁금한 일이 많아요.
깃발 꺾어요. 예.
몇 가지 묻겠습니다.
접으라고 그거. 접으라고.
지금 한국에서는
접으라고 이걸. 이걸 접어요.
열심히 일하면 벌금 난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습니까? 맞아요. 배 타고 놀러 가다가 물에 빠지면 국가유공자가 된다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사실이에요. 엊그제 들은 얘긴데 학교에서 공부 못해서 낙제하면은 격려차 장학금 준다는데 이거 사실입니까? 이게 맞아요? 이런 게 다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지만 만약에 만약에 사실이라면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좀 어떻게 된 거 아닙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건 누구 탓이에요? 누구 탓? 제가 궁금한 것 몇 가지 더 물을까요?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훌라, 한국경제 바닥났다 훌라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민정은 탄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훌라. 윤전선의 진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족파된다 훌라훌라, 살인독재 임시방도 훌라훌라. 위장평화 한반도의 위장평화 동남아도 위장평화 속지 말라. 최저임금 경제마다 훌라훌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바닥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자원전이 웬 말이냐 훌라훌라, 태양광이 웬 말이냐 훌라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금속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대한방송, 대한방송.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인 훌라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훌라 자유위의 투쟁이다 훌라훌라 가족 위의 투쟁이다 조국 위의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네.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대한문 앞쪽이니까 애국동기분들 뭐 괜찮으시다면 대한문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넣었어요. 날아가가지고. 분위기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야, 뭐 이거. <laughs> 그리고 에, 아, 요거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대한문 앞으로 모였습니다.
불빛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교수들이요! 젊은이들이요! 대학생들이요! 이제는 행동할 때다! 투쟁의 깃발을 높이 들어! 우리 다 함께 온몸으로 투쟁하자! 구호 외치겠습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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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